안녕하세요. 위미바이크 김대훈 팀장입니다. 오늘 드릴 소식은 저희 이제 이십 인치 자전거 넣을 수 있는 가방을 어, 판매를 시작하고 있습니다. 네, 미리 사신 분들도 있는데 이 가방이 왜 필요하냐면은 어, 자전거를 실내 보관하시는 분은 그냥 이렇게 보관하기 때문에 관계가 없을 것 같아요. 근데 자전거를 차량에 보관하시는 분들은 이 가방이 있으면 좋아요. 자전거가 손상이 돼도 속상하지만 이 자전거가 내장재를 긁었을 때, 아, 이거 저 한 십 년 갑니다. 십 년 가요. 네, 그래서 그럼 트렁크에 넣을 때만 이거를 쓰느냐? 아니에요. 사실은 자전거를 뒷좌석에 놓을 때가 좀 더 많아요. 왜냐면 트렁크는 항상 짐이 들어가 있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 뒷좌석에 그냥 넣, 넣은 경우가 많은데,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자전거는 뾰족한 부분도 좀 있고, 어, 저 튼튼한 부분, 이렇게 강철로 만들어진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런 애들이 시트 킬러입니다. 이렇게 갖다 던지면 시트 다 죽어요, 그냥. <laughs> 요 백에 넣으시면 좋아요. 그래서 어, 그러면 자전거가 이게 여기 들어가나? 이건 완전 연금술 아니야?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여기 들어가는 건 아닙니다. 아, 자, 가방 안을 열면은 이렇게 큼지막하게 가방으로 다시 변신을 했습니다. 이제 그래서 요거에다가 이제 자전거를 넣어 볼 거예요. 쉽습니다. 어렵지 않아요. 어, 뭐 사람도 들어가겠네. 어, 저 서울에서 귀가하시는 분들 중에 월세가 비싸신 분들은 뭐 이런 데 들어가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그래서 가방을 펼치고 얘를 가운데 좀 위치시켜 주세요. 네, 그리고 안에 보시면 이렇게 밴드가 있는데 차에 그냥 보관하실 때는 이렇게 밴드로 안 묶으셔도 돼요. 네, 밴드로 묶으실 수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분은 어, 밴드로 묶으시고, 어, 필요 없다고 하시는 분은 안 묶으셔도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, 아이씨, 어릴 때 동대문 갔는 좀 그런 느낌이 나는데 마수 가방 같아. 네, 이렇게 해가지고 양쪽을 이 어깨 고정 밴드로 이렇게 마무리 해주시면은 이렇게 들고 다닐 수도 있고, 차에 넣었을 때 내장재가 손상이 안 되고 시트가 안 찢어먹게 어, 자동차와 자전거가 잘 공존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자전거를 차에 많이 놔두실 분은 요거 하나 구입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네, 그리고 이 큰 가방 접으면 다시 요만해지기 때문에 어, 굉장히 작잖아요. 네, 트렁크에 그냥 던져주세요. 네, 그러면 <laughs> 여러분 자전거 상처 안 받고 차도 상처 안 받고, 네, 그렇게 잘 친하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준비된 분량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